전판에 식구가 갑자기 저 등 뒤에서 나타나는 바람에 진짜 개시급했는데, 알고 보니까 불포작 하고 싶었나봐요. 근데 살인마가 불포, 불포작을 하자는 거에 대해서 다른 생존자들이 너무 호응을 안 해줬어요. 사실 저렇게까지 불포작 하자고 하는 살인마 좀 제가 처음 봤어요. 그러니까 발전기만 때린 게 아니라 갈고리도 막 때리고 수차에 때리고 출구도 막 수차, 출구 레버도 수차 때렸는데도 그냥 안 해주고 그냥 쌩 까더라고요, 생존자들이. 덕분에 저 갈고리 걸려 죽을 뻔했죠. 근데 그렇다고 생존자들 랭크가 낮은 거냐 하는데 솔직히 랭크 봤을 때 그게 낮지도 않고, 그, 그러니까 또 캐릭터들 그 스킬 낀 거 보니까 그렇게까지 못하는 사람들도 아닌데 그냥 쌩 깠어요. 그냥 해주면 뭐 얼마나 힘-, 힘들다고 이게. 사실 그 불포작 같은 거는 잘 못하는 살인마들 아니면 살인, 솔직히 살인마보다는 생존자들한테 좀 이익이 더 가는 편, 가는 편이죠. 생존자들 같은 경우에는 불포 많이 못 받는 좀 약간 시스템이라. 그래서 그냥 저는 호응해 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안 해준 생존자들 덕분에 저 갈고리 걸려 죽을 뻔했죠. 솔직히 저도 누가 봐도 생존 살인마가 생존자들 건드릴 생각 없다는 건데, 아, 아까, 아까 뭐 잘못 봤나? 아니, 이따가 뭐 제가 녹화한 영상 봐야 되겠지만, 제가 어제 보기로 생존자들 랭크 보니까 대부분 십육, 십오 언저리더라고요, 다. 아, 근데 오늘 이렇게 방이 안 잡히냐. 예, 어쨌든 솔직히 돈을 웬만큼 모아서 그냥 막판에 지도나 이거 열쇠 쓰려고 그냥 합니다. 이거 들고 오면은 살인마가 저 무조건 잡으려고 할 겁니다. 어. 또 어찌어찌 영상 많이 찍고 있네요. 그냥 계속 이 컨디션으로. 그리고 컨디션 안 좋은 거 치고 지금 게임 생각보다 좀 괜찮은 것들이 좀 여러 개 나와서 다행입니다.
저 있고, 오케이. 다 받네, 이거. 자, 자, 지금 너스가 잘 못하는 사람일 걸로 추정이 되는 게 처음에 저 헛방했죠. 그 이제 블링크 못해요 지금. 블링크 생각도 잘 못해요. 저 사람 고수 아닙니다. 어이씨. 아, 무슨 뚜벅이요. 그냥 무슨 너스 뚜벅이라고 있어. 아, 진짜. 이거 사실 너스가 블링크 탔으면 제가 어떻게든 빠져나갈 수가 있었는데 그냥 너스가 뚜벅이를 걸어오니까 제가 어떻게 도망갈 구멍이 없네요. 다행인 거는 너스가 뭐 그렇게까지, 그러니까 섣불리 판단은 안 되겠는데 너스가 최대한 고인물까지는 아닙니다. 예. 지금 뭐 또 저, 저 클로뎃인가? 저 못 때렸죠? 아, 참나. 이거 너스가 이게 잘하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이거 괜히 저 이거 저 죽고 시작하면 이거 생, 생존자도 은근히 빡셀 텐데. 아, 진짜 조졌, 조졌다 진짜. 어떻게 좋은 아이템 만들고 오면 이렇게 게임이 터지냐. 내가 이렇게 터진다는 게 제가 터져요 지금. 이게 터지냐. 아, 이러고 어그로 끌다가 죽겠다 또. 아, 아, 또 브링글 저걸 타가지고 나, 아, 괜히 어그로 끌었네.
아, 참나, 씨. 이 너스 이거 랭크 이십 랭 높아봐야 십구 랭 이 정도일 것 같은데. 아, 그러니까 이거, 아, 좀 이번 판은 좀, 좀 애매했던 게, 살인마, 그냥 생존자들이 저, 저 생각하고 발전기 돌리더라고요, 일단. 근데 이게 만약 너스가 잘하는 사람이었으면은 그게 나을 수가 있는데, 이게 사실 너스가 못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저 잘하면 구해줬으면 어떻게든 제가 비워봤을 텐데, 초장부터 그냥 게임 깨졌네요. 제가. 아, 뭐 너스 몇 랭이야? 아, 아이고야. 진짜 랭크, 요즘 랭크 매치 왜 이러냐. 지금 다 십육 랭인데, 생, 지금 <laughs> 살인마 너스가 십구 랭이에요. 야, 진짜 이거 매칭, 매칭 요즘 매칭 좀 안 좋다. 아, 이게, 아, 잘하면 도망갈 수 있었는데 제가 또 못했네요, 이거를.